이제 새로 신규 오픈을 하려고 하던 찰나에 어, 이 달동점이 일 년간 문을 닫고 있다라는 걸 알게 됐고, 제가 와서 며칠 동안 시장을 돌았어요. 근데 이거는 쉬고 있는 게 아니라 황금알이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기존 점주님을 찾아가서 제가 인수를 하겠다 해서 본사와 소통하고 이렇게 해서 저는 확신을 가지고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무래도 저희가 처음 이제 다시 오픈을 했을 때는 매출이 이천 후반 정도밖에 안 잡혔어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가 계획한 대로 최선을 다한 결과 매달 매출이 올라서 지금은 사천삼백 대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가을, 겨울이 오면은 저희는 단기 목표로 육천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문을 좀 오래 닫았던 가게다 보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잊혀져 있던 게 사실인데, 그걸 어떻게 다시 알릴 것인가에 대한 두려움, 막막함도 없었던 건 아닙니다. 뭐 제가 생각했던 두려움만큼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 강하게 받았고, 어, 지금도 매우 만족하면서 본사와 소통하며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해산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던 저도 이 삼바리란 브랜드의 경험을 정말 빠르게 흡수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뭐 혹시 지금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뭐가 조금 안 되신다라는 분들도 뭐 업종 변경 같은 것도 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어 뭐 과정이 어렵진 않을지, 뭐 해산물을 어떻게 할지라는 걱정 저도 많았지만 막상 해보니까 제가 될 때까지 옆에서 도와주고 이사님들 도와주시고 본사에서 피드백 주시고 하니까 전혀 겁낼 필요 없으시고요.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